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여러가지 이제 심은 밭인데 이제 청자 오 호 콩을 한 줄을 심었습니다. 근데 오늘이 시월 십구일인데 오늘 서리가 와가지고 이제 배추도 일부 위에가 좀 서리가 와서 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푸르에도 서리가 하얗게 와가지고 제가 영상도 찍어놨는데, 하여튼 여기도 이제 뭐 산 밑이니까 지금 여기 청자 오 콩 한 줄을 심었는데 어제만 해도 좀 덜했는데 밤에 이제 얼었다가 오늘 녹으니까 이파리가 다 이렇게 마르면서 오늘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한 줄밖에 안 심었는데 이제 순을 이제 두 번 정도 주었고, 그 다음에 한 포기에 이제 두 개씩 이제 심은 게 있고 하나씩 심은 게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그래도 신경을 뭐 크게 쓴 건 아닌데 그냥 약만 제가 그냥 저 이십 리터를 짊어지는 걸로 와가지고 저 아래 토종 두, 저 두 고랑하고 여기 한 고랑하고 그냥 이제 약 한 통 주고서 노린재 방제를 했는데 한 세 번 정도 약을 줬습니다. 줬는데도 이제 이 일부는 이제 피해가 조금 있는데 이제 피해는 이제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안 보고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콩이 잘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도 많이 영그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번에 한 두 포기 뽑아서 이제 까서 밥에도 넣어 먹고 그랬는데, 지금 보시면 요거 한 마리 얼마나 나올런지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콩이 잘 돼서 그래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아시는 분이 광덕에서 이제 콩 농사를 짓는데 이제 일 년에 한 이삼십 가마씩 했는데, 제가 이제 한 십일월 초에 이제 콩을 이제 찾는 분이 많이 계시니까 그때 한 열 가마만 갖다가 제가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제가 이제 여기 망을 저기까지 더 치고 이제 들깨를 덜 심고 이제 여기다 토종하고 이제 청자 오호콩하고 이제 비교 실험도 이렇게 해서 이제 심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여러 가지 이제 작물을 심으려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콩 농사는 이제 그냥 씨로 심게 되면 비둘기나 꿩이 빼먹으니까 뭐 트레이다가 두 개, 세 개씩 이제 콩을 넣어서 요만하게 이제 길러서 이제 밭에다 옮겨 심기만 하면 뭐 다른 거는 특별히 할 거 없고, 이제 노린재 방제만 한 두세 번 잘 하시면 나머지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. 단 이제 콩이 좀 너무 잘 돼서 좀 그런 경우는 이제 지주를 드문드문 세워서 끈을 한 두 번 정도 떠주면 아주 안전하게 실패 없이 이제 콩 수확을 아주 잘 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올해 이제 지주를 못 세웠는데, 지주를 못 세우니까 이렇게 이제 막 비바람이 불 때 콩이 저쪽으로 이렇게 막 넘어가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는데, 그래도 다행히 이 청자 오콩은 그래도 토종 서리태 콩보다 좀 키가 작아서 그렇게 쉽게 넘어가진 않았는데, 요것도 이제 덜 넘어가게 하려면은 요 콩을 심으실 때 좀 두둑 좀 크게 하고 조금 깊이 심으시면 이 땅속에 이 콩 이제 그 뿌리하고 대가 땅속에 들어가서 걸리니까 좀 덜 넘어가니까 좀 너무 낮게 심어, 심어 놓게 되면은 참깨도 그렇고 이 서리태 콩도 그렇고 더 잘 넘어가니까 조금 더 깊이 심으시는 것이 좀 좋다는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할 일은 이제 콩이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온도가 조금 올라가서 이제 서리는 안 올 것 같으니까 이제 며칠 동안에 이제 이제 요 콩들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콩이 아직도 이제 서리가, 서리가 되게 왔으면은 그냥 이제 바로 말라버리는데, 그래도 이제 위에 이파리만 살짝 맞아서 이 콩은 얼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땅속에서 이제 수분을 빨아먹고 아무래도 이제 이게 파란, 파란 이런 이제 콩들이 이제 서서히 더 여물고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아마 다음에 이제 서리 올 때는 이제 콩 이파리도 다 떨어지고 그냥 바짝 얼어서 그냥 말라버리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콩 수확을 이제 해서 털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올해 토종콩하고 이거하고 현재 비교를 해보니까 같은 밭에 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콩이 수확량에서 훨씬 더 이게 많이 나온다는 것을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저 아래 제일 가생이 거를 한 폭 뽑았더니 여기 이제 두 포기가 큰 건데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니까 이 콩이 더 많이 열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에는 암만 이 저 청자 오 콩은 조금 좀 보이게 심는다고 하더라도 너무 보이게 심으면 안 될 것 같고, 제 생각 같아서는 한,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심으면 이 콩이 더 드물어서 잘 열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여기다 좀 몇 줄 더 이제 심어서 이제 콩 수확 좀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제 한 구랑밖에 안 심었지만 이제 내년에는 이제 콩을 이제 많이 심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많이 하는 거예요. 이게 얼마에 이게, 이게. 되게 많이 열렸어.